안녕하세요. 이거 예전에 하던 게임인데 게임이 신박해서 한번 갑자기 녹화 켰거든요. 퍼즐 게임인데 저도 어디까지 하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퍼즐이 엄청 많아요. 저것도 다 퍼즐이고요. 저것도 퍼즐이고, 이것도 보면은 이렇게 선이 있는데 요 모든 게 다 저한테 올 수 있는 그 곳을 찾아서 해야 되거든요. 어이씨, 잠깐만, 이거 어, 어, 요, 여긴 것 같은, 아닌가? 아, 여기 아니네. 요, 요 사이인 것 같은데? 이거 보면은 와, 이거 이 사이에서 어떻게 해결하는 것 같은데. 어? 어, 다 된 거. 와! 이렇게 푸는 겁니다, 여러분. 머리를 엄청 써야 돼요. 와, 이거는 된 건가? 아, 여기 하나 더 있네. 어, 다 된 것 같은데? 뭐야? 아, 여기 하나 더 있어? 아, 여기도 있네. 어, 됐다. 아, 저기도 있네. 여기? 아, 그래? 숨겨진 기둥주의. 이건 뭐지? 이건 뭐야? 아, 저걸 맞추라고? 어, 일단은 왼, 위에 맞췄고. 어, 얼추 맞는 것 같은데? 아씨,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뭐가 다른데? 뭐가 다른데? 무가. 어이? 아! 후. 어, 어, 머리. 일단 이것부터. 아, 나 이거 싫은데. 어? 어? 먼저 가. 아우, 눈 아파. 아우, 눈 아파. 아우, 나중에. 그리고 또 다른 게 있나? 아하, 나 이거 너무 싫은데? 아니, 눈이 너무, 눈이 너무 쨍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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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못해, 못해. 어, 뭐야, 됐어. 어, 뭐야? 어? 어? 음... 뭐야, 너무 쉽잖아. 아! 아, 이렇게 되는구나. 오케이. 아, 어렵네. 아, 내려오는구나. 오케이. 좋아요. 탁항! 오케이. 참 쉽고. 자, 여기는 이렇게 하면, 아, 이게 안 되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 가운데 뭐야? 아, 아니, 아니야. 가운데부터 없애면 안 돼. 절대. 지금! 아! 어? 이런 곳에 퍼즐이? 아, 이게 마지막에 이게 여기까지 와야 되니까 일단은 이게 세 개, 세 개, 세 개 맞추면 되고요. 일단 끝에부터 천천히 없애고, 이게 여기까지 와야 되고, 아, 아씨. 요게 밑으로 내려와야 되고, 이게 옆으로 가야 되고, 이게 위로 내려와야 되고, 이게 여기까지 와야 되고, 이렇게 하면은 얘가 밑으로 가니까 안 되고, 얘가 밑으로 가서 일로 가야 되고, 어, 음, 이것부터 지우면 지워지고, 이렇게 지우고, 이거부터 지우면 안 되고, 이거 먼저 지우고, 이거 지우고, 이렇게 지워주고, 이렇게 지워주고. 나이도, 나이도, 나이도. 이건 쉽네. 이거 제일 마지막 거만 맞추면 되니까. 아, 퍼즐 몇 개야 진짜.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퍼즐이 많으면은 기분이가 좋아요. 다시 이거부터 하면 안 됐죠? 요게 일로 와야 되니까.
자, 이게 제일 마지막인데 요게 여기 네 개, 어, 이거 뭐야? 이게 네 개가 다 모여야 된다는 건데 다 네 개씩 만들어야 되네. 일단 네 개씩 되는 것부터 천천히. 이거 되고 이것도 네 개여야 되고 얘도 네 개여야 되고 다 네 개니까 일단 네 개 되는 거, 이거 네 개 되고 이것도 네 개로 돼야 되고, 그럼 얘가 옆까지 나오던가? 얘가 여기까지 나와야 되는데, 아니면 일단 하, 아이고, 할 수 있는 거 천천히 해볼게요. 자, 네 개 되는 것만 일단 네 개 되고, 이것도 네 개 되고, 이거 네 개 되고. 아하, 이렇게구나. 아, 뭐야. 아, 나 잘 풀고 있었는데 왜 자꾸 틀린 거지? 뭐야? 너무 쉽죠? 검정 색깔이 네 개가 연결이 되면 안 되고 검은 색깔을 모두 연결하래요. 너무 쉽죠? 연결 네 개 연결 안 되게. 아이고, 좋아요. 네 개 연결 안 되게. 후! 오케이.
<gasps> 우와, 이게 뭐야? 와, 미친.
연쇄 퍼즐 같은 건가? 연쇄 퍼즐. 연쇄 퍼즐. 삼, 이, 삼, 삼, 이, 삼, 이, 이, 삼.
그리드 난이도, 별 난이도가 표시된 로직은 무척 어려서 논리적으로 해결하면 고급 기술 필요한 처음 플레이는 아 일성 익스트림 삼성 와 grandmaster 이거 그럼? 검은색 타일을 모두 연결해서 흰색 영역 하나당 기호 하나, 덩어리 타일 크기와 타일 숫자가 같아야 됩니다. 쉬울 것 같은데? 이십사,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칠, 구, 십.
오, 칠, 팔,
일단은 애들이랑 닿으면 안 되니까 검정 색깔 이렇게 채워주고, 일 같은 경우엔 먼저 채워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리고 이 십도 무조건 이렇게 나와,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이가 일로 나가야 되니까 아, 검은색 타일이 모두 연결돼야 된다고? 어렵네. <laughs> 확실히 어렵네. 아, 이거 검정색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여기 못 온다고 치, 쳐야 되니까 다 가둬놓은, 아!
팔.
막히는구나. 그러면은 와, 진짜 어렵다. 아, 나중에 해야겠다. 아. 일단 얘부터 한 번 더.
가지마, 나랑 놀아. 어디가? 나랑 놀아. 나랑 놀아. 어디가? 가지마, 가지마. 나랑 놀아. 나랑 놀아. 도망가지 마. 아, 도망가지 마.
어, 방금 투명 뭔가 봤는데? 오케이, 투명 하나.